자, 배운 대로 잽, 잽 내주다가. 좋아.
자, 원투 원투 하면 맞을 것 같은데, 원투 원투.
자, 배운 거 잽, 잽, 원투, 원투, 원투.
쫄면 끝나요. 좋아하는데.
자, 힘 좀 빼고 할게요. 자, 스텝 뛰고. 아, 좋아, 좋아.
그렇죠. 좋아. 리치 너무 길어요. 두 번 들어가야 돼요.
아유, 괜찮아요?
자, 두 분 다 스텝. 네, 스텝. 알아요. 힘든 거 알아요. 1분 남았어요. 1분.
자, 힘 조절하면서. 자, 스텝 뛰고, 스텝 뛰고. 오케이.
그렇죠.
좋아, 좋아. 어우, 엄청 빠른데?
스위치인데, 스위치? 눈이 좋아.
뭐야.
아니, 괜찮아.